엄마, 잠깐 미안. 마이크 켜져 있는지 몰랐네.
근데 지금 입고 있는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린드 세트 되게 간지나지 않음?
어.
음, 박수 최고, 아, 미친 스콜라 최고 간지 세트 중 하나인데.
네가 린드 세트야?
응.
음.
잠깐 나 지금 프레임 미쳐 돌아간대.
어, 그래 보여.
응.
너 텔포 한다.
오씨.
난 누나님 옷이 더 멋있어 보이는데? 왜 이렇게 잘 빠졌지?
이거
갑옷, 요 매끈매끈한 부분이 왜 이렇게 잘 빠졌지?
거울의 기사룩이라서.
거울.
근데 난 이거 별로 안 좋아해.
아, 거울을. 아, 맞다. 우리 이거 컨셉, 컨셉질 끝났지, 아르바 세트.
텁텁해 보여. 어.
응.
어,
일부러 입고 있는지? 걔가 굳이 바꿀 필요 못 느껴서. 왕.
난 내가 만든 룩을 입어야지.
아, 멀쩡한 룩 그때 그거.
전투 모드, 돌격 모드, 전투 모드, 돌격 모드.
<laughs>
<laughs> 무섭다. 진짜 무섭다. 안 가나요?
그죠?
나 왕관 맞춘다라 그랬구나.
자기는 옷 자체를 왕 세트로 갈아입었어.
에익, 다 저주다.
없애줘. 저주 쌓이기 싫어.
오우, 씨.
저거는 뭐 어떻게 못하고.
이거, 이거 제가 전담해서 처리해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건 맞는다. 이건 맞아야 된다.
오.
방패를 좀 안정성 있게 방패를 드는 게 좋긴 하겠다. 특히 나는 호스트니까. 안 그러게 할만하지. 걷기만 해도 대부분 피해지더라고. 붙어있는 상태에서는.
그걸 맞으면서
뭘 해봤자 설득력이 없다고?
글쎄요, 이게,
미안. 허리가 맞고 있었네. <laughs> 또 헷갈렸다.
이게 호스트가, 아니, 한 명이서 하면은 좀 힘들 것 같긴 한데, 여러 명이서 해서 어그로 분산돼서 그렇지.
그치.
어, 나도 이, 이인프리 때 실험해봤으니까.
혼자 하면 못해.
아, 그거 솔프릴,
왜냐면 유도력 저거 세.
솔프릴 때 한 거 아니었어, 그거?
와우.
이인프리였어.
아, 그래?
구르지 않고 하기 아주 쉽습니다. 단 당신이 코옵과 마법사 플레이어를 한 덱에 넣고 다닌다면요.
이거 어쩌지?
안딜? 그렇네, 안딜이네. 어떡하냐? 큰일 났다.
근본 무기랑 근본, 아, 근본 무기 이제 못 <laughs>
어, 잠깐만. 어, 주술사 세트. 됐다.
어, 늦었습니다. 대충 싸우세요.
알겠습니다. 대충 싸우기 명령 들어왔습니다.
<laughs> 그 대충이었나? 잠깐, 불 아직 남아있구나.
야, 불 존나 뜨거.
야! 딜 들어가는 거 봐!
오,
불 꺼졌을 때 디너야죠 뭐.
이십오 딜. 아,
와, 팔십오, 사십칠, 와, 오십일.
어? 누나, 누나님 어디 있어요?
와, 불이! 너 반대쪽.
아, 나 저기 쏘는데 데미지가 들어가나 이 생각하고 있어.
와. 아, 나 그, 타겟팅 된 줄 알고 쏘고 있었어.
대충 쌌구나. 얘, 얘 나무인데 출연 안 터지겠지?
아니, 열,
열심히 했어?
뭐야, 저 딜?
아마 랜스 딜인 것 같습니다. 오, 멋있어. 오, 안 돼. 오, 이야.
<laughs> 미친.
자식. 나야? 나네?
오, 아니.
별로 안 아픈? 아니, 꽤 아프네.
아, 느낌이 안 좋다. 쟤 날 봤다.
유성 폭발.
<laughs> 결국 맞았네. 헬스 부족해?
그래도 앞에 깜파 했다고.
어, 근데 순식간에 반피 날아간다.
아니, 이거,
불이 더 아파, 패턴보다.
응.
이거?
근캐가 잡으라고 만든 거 맞아, 이거?
개고생을 해야 되지.
이거, 네, 특대검이 때리면 한 대밖에 못 때리겠다.
응, 그렇게 잡아야 돼.
아, 진짜요?
어. 와, 진짜 맞으면 안 되다.
대박. 하하, 키키 난 아니겠지. 아, 몰라. 딜 넣어. 난 아니겠지.
살았다.
오, 살았네.
이 패, 이 패, 이 패.
저 뭐야? 아.
팔.
내 딜 들어가고 있긴 한, <laughs> 저기요? 호스트님?
아,
뭔가 했네. 쉐키야. <laughs> 이상하다.
<laughs>
나이스! 아, 데미지 안 들어갔네? 아,
솔직히 나 안 움직였으면 눈치 못했지?
어, 자랑이다.
어? 낙사했다.
어?
<laughs> 어, 저런.
어? 저건 몰랐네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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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님들 뭐 하세요?
아니 그 뒤로 빼면서 아이템 좀 뒤지다가 나도 낙사.
<laughs> 아니, 어이없네. 그래, 덕분에 안전하게 돌아갔다, 나는.
근데 어차피 저주 상태여가지고.
아니, 웃기지 말고. <laughs> 사인 남겼다.
누가 호스팅?
아, 허리는 빡세다고 했지? 내가 호스트 해야겠네. 남기세요.
난 똑같은 위치.
응.
<laughs> 와, 일 전투.